안녕하세요. idea quilt입니다. 네, 오늘은 반 접어서 쓰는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달면은 양쪽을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지갑입니다. 음, 종이로 만든 카드 지갑인데요. 이게 꽤 유용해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옥스포드 원단으로 음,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되고 다음에 어, 똑딱이를 갖고 마감을 해도 좋겠어요. 이렇게 하면은 좋겠죠. 제가 하나 만들어 봤는데 이게 내부가 보이고 또 이렇게 헐렁거려 가지고 어, 이번에는 이십이 점 오 곱하기 사로 잘라서 조금 탄탄한 두 겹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 짧은 쪽 이십이 부분이 예, 이렇게 되게 여기를 박도록 하겠습니다. 박아서 뒤집으면 되겠습니다.
바이어스를 마련했습니다. 이제 이게 이렇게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요. 제가 여기를 약간 동그랗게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일 점 오, 네, 그 정도 자른 것 같습니다. 이게 이렇게 바로 되어 있으면은 카드 꺼내기가 좋지 않고, 이렇게 동글라져 있으면 카드 꺼내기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바이어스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어스 칠 때는 역시 다려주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박아줍니다.
예, 바이어스이기 때문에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마감은 꼭 바이어스 사선 재단해 주셔야 합니다. 여기가 상당히 두껍네요. 다른 방법이 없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마감을 요 정도만 하고 나중에 어떤 방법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쪽 끝과 이쪽 끝을 사선 마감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에 마감은 안 되어 있는데요.
여기 감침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죠. 네, 이 길이는요, 카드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려면은 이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면은 반 접기도 좋고, 예, 카드 빼기도 좋은 상태가 됩니다. 그러면 십이 센티미터에 맞춰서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아까 실을 안 뺐는데 여기를 역시 공그르기로 옆마금을 하겠습니다. 공그르기는 이 끝에 쪽과 끝에 쪽을 하는 게 맞습니다. 뭐 가방이 아니기 때문에 두 번씩 하지는 않습니다. 가방인 경우에는 이제 단단해야 함으로 보통은 공그르기를 왔다 갔다 안에서 한번 밖에서 한번 이렇게 합니다만.